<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웃기다. <laughs>
야, 너 뭐 보면서 그렇게 웃고 있는 거야?
이거 어느 학교 졸업사진이라는데 진짜 웃기게 하고 찍었어.
혹시 그거 의정부 고등학교 졸업사진 아니야?
오, 맞아. 너 어떻게 알아?
그거 한동안 진짜 유명했었어.
아, 그래?
난 아직 못 봤는데. 야, 한번 봐봐.
어, 여기.
이게 뭐야?
진짜 겁나 웃기지 않냐? 완전 대박이야.
그거 보고 다른 학교에서도 막 따라 찍고 그랬었다니까.
와, 진짜 아이디어 장난 아니다. 진짜 웃기게 하고 찍었네.
너는 지금 그대로 찍어도 괜찮겠다.
지금 이대로?
응, 충분히 웃겨.
뭐라는 거야. 네 얼굴도 겁나 웃기게 생겼거든?
넌 멋있는 거 보면 웃기는구나.
아, 속 안 좋은 것 같아. 오.
우리도 나중에 졸업사진 찍겠지? 그렇겠지?
야, 우리도 이것처럼 좀 특이하게 찍어볼까?
어떻게? 야, 그게 뭐야?
옛날 장군 컨셉 멋있지?
장군? 근데 싸움을 엄청 못해 보이는데.
아, 그래? 폼이 좀 이상한가?
폼을 좀 바꿔봐.
그러면 흐! 어디?
그냥 벌 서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흐! 어디?
야구 선수냐? 뭐래도 폼이 안 나네.
아, 왜 그러지?
그냥 네가 생긴 게 장군이 아니라 쫄병처럼 생겨서 그래.
뭔 소리야? 나 어렸을 때 친척들이 나보고 장군감이라 그랬거든?
대갈 장군?
나 머리 안 크거든?
야, 근데 그냥 서서 찍으면 좀 재미가 없지 않을까? 뭔가 연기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무슨 연기?
아, 칼싸움 하다가 그 상대방 칼을 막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표정?
아, 칼을 막고 있는 연기? 이렇게 하고? 어때?
그냥 똥 참고 있는 표정 같은데.
아, 이거 어렵네.
뭐하냐?
슈퍼맨이냐?
야, 어때? 이렇게 찍으면 재밌게 나올 것 같지?
너 바보냐? 그렇게 찍으면 네 얼굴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
아, 맞네. 그럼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 되지.
너 근데 지금 모자도 빨간색이고 망토도 빨간색이니까 무슨 고추장 뒤집어 쓴 것 같다. <laughs>
<laughs> 제대로 고추장 날치네. 아, 뭐라는 거야?
어? 야, 민수야, 너 그 망토 앞으로 돌려봐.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무슨 미용실에 앉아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야, 근데 너 그 망토 어디서 났냐? 재민이네 저쪽 방에 있던데?
저쪽 방? 저쪽. 아, 그거 예전에 우리 할머니가 청국장 싸왔던 그건가 보다.
어쩐지 망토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
야, 너도 그냥 찍지 말고 슈퍼맨이면 눈에서 레이저 나가잖아. 그 눈에서 레이저 나가는 것처럼 한번 해봐.
레이저? 이렇게?
와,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
아니면 좀 싸우는 것처럼 포즈를 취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싸우는 것처럼? 잠깐만, 싸우는 것처럼. 이렇게?
아, 뭔가 너무 평범한데? 야, 진짜 싸우는 것처럼 이렇게 실감나게 좀 해봐.
진짜 싸우는 것처럼.
뭐하냐?
진짜 싸울 땐 이렇게 싸우지 않나? 슈퍼맨이 그러고 싸우겠냐? 아, 몰라. 그냥 날아가는 포즈 하면서 찍는 게 제일 멋있을 것 같아. 근데 날아가는 슈퍼맨처럼 찍으려면 어디 엎드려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찍을 거야? 바닥에 엎드려 있으면 얼굴도 안 나올 텐데. 니네가 밑에서 나 좀 들고 있을래?
우리가 미쳤냐?
아, 아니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걸로 뭐 어떻게 하려고?
여기 엎드려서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완전 느낌도 더 잘 살 것 같아. 한번 해봐. 잘 봐. 이렇게.
오야, 좀 느낌 나는데?
그치? 야, 왜 그래? 등에 쥐었어.
어휴, 야, 힘들어서 사진도 못 찍겠다.
아파.
저건 또 뭐야?
야, 그건 뭐야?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신상? 그 미국에 있는 거?
어때? 비슷하지 않아?
오, 괜찮은 것 같아.
그치? <laughs> 근데 자유의 여신상 약간 연한 녹색 아니야?
오, 그런 것 같은데?
그럼 이왕 하는 거 얼굴도 녹색으로 칠해버려. 얼굴을 뭘로 녹색으로 칠해?
녹색 페인트 같은 걸로 해야 되냐?
야, 누가 얼굴을 페인트로 칠하냐? 그거 사람 몸에 엄청 안 좋아.
어차피 내 몸이 아니니까.
아니면 시금치 같은 거 잘 빻고 발라. 몸에도 좋겠네. 너나 발라라, 너나.
야, 근데 너 그 빵빠레 어디서 났냐?
이거? 그거 니네 집 냉장고에 있던데.
와, 니넨 진짜 남의 집에서 뭘 잘 찾아낸다.
야, 이거 먹어도 되냐?
잠깐, 잠깐. 내 거니까 내가 먼저 먹을래.
그래, 자.
<laughs>
야, 너 치사하게 갑자기 재채기 하는 척하면서 침 뱉고 그러지 마라.
유치하게 내가 그러겠냐?
그러고도 남지.
아, 안 그래, 안 그래. 딱 한 입만 먹을게.
오케이, 그 다음 나.
야, 그걸 왜 그렇게 빨아먹어?
나 이거 원래 이렇게 먹는데?
아, 진짜 더러워 죽겠네.
자, 이제 철수야 너 먹어.
됐어, 안 먹어.
왜? 그럼 민수야 너 먹어.
됐거든?
그럼 이거 내가 다 먹는다.
쌤통이다, 쌤통이야. 그건 뭐 따라한 거야? 그냥 흰머리 의사야?
야, 딱 보면 모르냐? 아인슈타인이잖아.
아, 아인슈타인.
그래, 이건 좀 비슷하지 않냐?
뭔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포즈 같은 거 해봐.
신중하게 생각하는 포즈? 신중하게. 이렇게?
너 어디에 뭐 텔레파시 보내냐?
이상해?
아니면 실험을 하다가 망쳤을 때 느낌?
실험하다 망쳤을 때? 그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너 시험 못 봤을 때.
완전 짜증나.
그치, 지금 딱인데?
아, 그지?
너 근데 아인슈타인이 뭐 하는 사람인 줄은 알고 따라하는 거냐?
그냥 엄청 똑똑한 박사님 아니야?
그럼 그 아인슈타인이 뭘 만들었는데?
우유?
뭐?
마트 가니까 아인슈타인 우유 팔던데?
그건 그냥 우유 이름이 아인슈타인인 거지.
아, 그래? 난 또 우유를 만든 사람인 줄 알았니?
너 진짜 멍청하다. 아인슈타인이 뭐 만든 사람인지도 모르고 따라하는 거냐?
그럼 넌 알아?
전구. 전구 만든 사람은 에디슨이야.
아, 그래?
니네 둘 다 진짜 심각하다.
아니면 우리 셋이 같이 찍을까?
셋이 같이?
응. 찍는 거 보니까 여러 명이서도 같이 찍던데?
아, 그렇긴 하더라. 근데 뭘로?
그거 괜찮겠다.
어떤 거?
내가 지우를 하고, 네가 냄새고, 그 다음에 철수가 디그다. 어때?
내가 왜 냄새꼬를 해? 난 왜 디그다냐고.
왜긴, 니 둘이 닮았으니까 그러지.
안 닮았거든?
아, 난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깽골.